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구 년째 자전거를 타고 있는 오혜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지니라이딩이라고 자전거 유튜브 채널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자전거를 처음에 탄 계기는 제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을 시기에 이제 그런 걸 해소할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운동을 찾다가 자전거를 타게 됐는데요. 지금 구 년째 타고 있는 지금도 자전거를 타면 이제 쌓였던 스트레스가 해소돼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헬멧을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이제 뭐 디자인도 중요하고 컬러도 뭐 다 많이 보기는 하지만 이제 라이딩이 장거리 라이딩이나 이런 걸 할 때는 착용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썼을 때 불편함이 없고 오래 착용을 했을 때도 어, 편안함을 느끼는 헬멧인 것 같고, 어, 친구들이랑 즐거운 그란폰도 같은 데에서 착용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무엇보다 되게 가벼워가지고 네, 즐겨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쓰고 있는 헬멧은 카머의 아이오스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이 굉장히 가볍고, 어, 착용감이 좋아서 뭐 퍼포먼스 위주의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고 입문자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는 게 그 썼을 때 그리고 머리도 좀 작아 보이는 것 같거든요, 개인적으로. 그래서 좀 헬멧을 찾으신다면 한번 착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시마노 에스파이어 고글이랑 에스파이어 슈즈를 신고 있는데 이제 이 고글은 이 고글도 헬멧이랑 마찬가지로 어, 착용감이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썼을 때 무거우면은 코도 불편하고 하거든요. 근데 이게 가볍다 보니까 그런 불편함이 전혀 없고, 그리고 방풍도 되게 잘 돼서 라이딩을 할 때 바람을 맞았을 때도 눈이 불편함이 다른 고글에 비해서 더 좋은 것 같아서 성능 면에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고글입니다. 슈즈도 에스파이어 슈즈를 신고 있는데 이 슈즈도 한 지금 삼 년차 신고 있는데 신었을 때 힘 받는 느낌이 처음, 처음 신었을 때 되게 다르다고 느꼈고요. 그래서 또 실제로 주변에 뭐 엠씨터 분들이나 좀 강도 높은 라이딩을 하시는 분들도 이 슈즈를 되게 많이 선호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신었을 때도 어, 불편함도 없고 힘도 잘 받는 느낌이라서 이것도 추천을 하는 아이템입니다.